네, 샬롬. 친구들 잘 지내고 계시죠? 아, 친구들 너무너무 보고 싶습니다. 이제 돌아오는 주일이면 어, 친구들을 못 본 지 정확하게 이제 오 주차로 접어들게 돼요. 친구들이 잘 지내고 있을지, 또 어떤 모습으로 지내고 있을지 너무너무 궁금하기도 하고 친구들이 정말 보고 싶습니다. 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우리 삶이 정지가 되어버렸어요. 우리 모든 삶의 패턴이 뒤바뀌어 버렸습니다. 어, 어쩌면 습관처럼 교회에 나와서 예배드렸던 그러한 시간들은 이제 우리에게 정말 소중하고 간절하고 기다려지는 시간이 되었습니다. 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어, 집 밖에 잘 나가지도 못하고 힘겹고 또 지겨운 시간을 보내고 있을 친구들을 위해 소년부 또 아동카라 학교에서는 어, 특별한 시간을 준비했습니다. 어, 이 말씀토랑이라는 제목으로요. 요즘 친구들에게 가장 인기 있는 컨텐츠죠. 이 유튜브 먹방을 한번 접목시켜서 친구들과 한번 어, 교제하고 소통하는 시간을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. 어, 삼월 이십이일 주일이에요. 오후 한 시 친구들 유튜브로 들어오시면 됩니다. 그러면 이제 실시간 라이브 방송으로 어, 전도사님과 함께 먹방, 또 보이는 라디오, 또 여러 가지 선물을 또 증정하는 이벤트까지 어, 이렇게 풍성한 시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전도사님도 이거 처음 진행해보는 거라서 잘 될지 걱정의 마음도 크고 또 여러 가지 염려가 많지만 친구들을 위해 한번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. 어, 친구들을 위한 자리잖아요. 친구들 꼭 참여해 주시고 어, 정말 다른 친구들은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, 또 우리 선생님들은 어떤 삶을 어, 살아가고 계신지 한번 나누는 그러한 귀하고 복된 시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그럼 삼월 이십이일 오후 한 시 전도사님은 유튜브에서 친구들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우리 그럼 그때 만나요. 안녕.